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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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하,
무엇이오?
전하, 큰일입니다. 정군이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뭐라고? 정군이 쳐들어오고 있다고? 강화도로 가자. 말과 용병을 준비시켜라.
전하, 강화도로 가면 강화도 백성이 위험해질 것입니다. 다른 방법을 찾아봅시다.
그러면 도망치자. 산으로. 말과 용비를 준비시켜라.
전하, 청군이 하얀 부분이랍니다.
빨리 가시죠, 전하.
아이고, 아, 전하 괜찮으십니까?
아이고 전하.
한나라의 임금이 이게 무슨 꼴이냐. 내 꼴이 너무 초라하구나. 저기 저 어르신은 누구십니까? 이 나라의 왕이십니다.
얘들아, 왜 나 안?
예의를 지키시오. 어! 어! 아, 송구합니다요, 전하. 저는 서흔남이라고 합니다. 아니다, 누가 이 꼴을 임금이라 하겠느냐. 청나라 군대를 피해 도망가는 나를. 어, 그럼 제게 업히십시오. 제가 남한산성에 살아 길을 잘 아니까요. 아이고. 아, 일어나십시오. 아, 무거울 텐데.
전하.
이제 남한산성 안에 식량이 바닥나기 시작했사옵니다. 어젯밤 추위에 병자몇이 또 얼어 죽었다옵니다.
다 알고 있소. 추위에 떨고 먹을 건 없고 다 과인의 불찰이오. 판서 최명길은 들어라. 당장에 항복문서를 작성하도록 하여라.
예. 황제 폐하 죄송합니다.
이게 뭐요? 오랑캐에게 황제 폐하 죄송합니다? 난 이런 문서를 도저히 용납할 수 없소. 항복이 아닌 맞서 싸워야 하오.
대감은 찢으시오. 나는 붙이겠소. 항복은 조선이 살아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오.
인조 상심한 표정으로 터덜터덜 걸어온다.
明小嘛，我信哦。
삼배 국어 두에는 황제에게만 바치던 절, 이제 우리나라를 아버지의 나라라 불러라.